나 따뜻하면 좋겠다.
뭐라고?
나기 좀 따뜻하면 좋겠는데. 엄마, 저렇게 높은데 엄마 잘 수 있어?
아니?
아, 그럼 아빠가 여기 자고 할머니는 여기 자고 엄마는 여기 자고 내가 여기 높은 데까지 이제 자는 거야?
아니?
응, 난 무서운데.
거기서 안 잔다니까?
엄마, 우리 커피 먹자. 자.
커피가 참 맛있네요.
쿠키도 참 맛있더라. 너가 거기 앉아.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자. 나 친구다.
커피 맛이 어때요?
알아야? 근데 우리 아기가 예쁘죠?
네.
이 쿠키도 한번 먹어봐요.
알았어요. 입에서 살살 녹네요.
엄마, 이거 비키고 안 보이잖아, 나는.
어?